자, 이렇게 꼭 필요한 것만 우선순위를 정해서 가입하니까 처음 받은 제안서보다 보험료가 많이 내려간 거 알 수 있어요. 이래도 여러분 그냥 비교 없이 준비하실 건가요? 안녕하세요. 보험PT 윤팀장입니다. 저는 은퇴 후 가장 부담스러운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실손보험인 것 같아요. 건강보험료도 그렇지만 갈수록 올라가는 이 실손보험료 때문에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요즘 몸이 안 좋으셔서 병원을 자주 다니시는데요. 하루 검사한 비용만 거의 100만 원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검사만 받고 끝이 아니라 앞으로 몇 년간 치료를 받으셔야 하는데 이런 검사와 치료는 통원으로 받게 되는 거여서 하루에 20만 원만 보상을 해주니까 이 실비란 게 결국에는 수술을 하거나 입원을 해야 하는 큰 병이 아니면 소용이 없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설계사인 저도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런저런 이유 등으로 실비보험에 가입하느니 차라리 보험료를 모아서 나중에 병원비로 쓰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까지 하시는 분들도 계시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런 생각이 들다가도 나이가 들면서 건강했던 몸이었는데 아픈 곳이 점점 늘어나다 보니까 쉽게 또 해지를 선택하기도 사실은 불안하시죠. 많은 분들께서 공감하실 걱정 같은데요. 이럴 때 과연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이 좋을까요? 너무나 사실 어려운 질문인 것 같아요. 만약에 실비에 가입을 하지 않고 차라리 그 돈으로 저축을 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30세부터 70세까지 실비보험료는 성별과 직업에 따라 다 다르지만 평균값으로 한 5만 원이라고 가정을 해보면 실비에 가입하지 않고 5만 원씩 40년을 저축하면 총 2,400만 원이 모이게 됩니다. 평생 큰 병에 걸리지 않았거나 크게 다치지 않았다면 병원비로 큰 돈을 지출할 필요가 없으니까 이 오롯이 2,400만 원을 절약하는 셈인데요. 하지만 반대로 많이 아프거나 크게 다친다면 과연 2,400만 원으로 40년 동안의 이 평생 의료비를 충당할 수 있을까요? 또 이렇게 직접 계산을 해보니까 여러분들의 머릿속이 더 복잡해지셨을 것 같은데요. 제가 보험 설계사지만 제 주위에도 보험회사도 어차피 기업이니까 결국에 이 보험이란 게 보험사에만 이익이 돌아가는 구조라면서 기본적으로 이 보험 자체를 극도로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여러분, 우리는 꼭 이렇게 보험에 돈을 내고 가입을 해야 할까요? 가장 사실 기본이 되는 질문이죠. 하지만 여러분, 누구나 상식적으로 알고 있지만 이 질병과 상해는 갑자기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보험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에게도 이건 예외가 아닌데요. 어제까지 건강하다가 하루아침에 암이라던가 큰 병에 걸리신 분들의 가장 큰 고민은 막상 병에 걸렸더니 의료비에 대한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다는 것이죠. 또 병이 한번 생기면 병원에 그 기록이 남기 때문에 그때는 보험을 가입하고 싶어도 마음대로 가입이 쉽지도 않고요. 그러면 정말 이때부터는 의료비 때문에 환자는 물론 그 가족들까지도 경제적으로 힘들어지게 되는 상황이 연출을 되는데요. 정말 안타깝게도 어떤 분들은 치료비가 너무 부담스러워서 치료를 포기하는 분들도 계시니까요. 그래서 저는 최소한의 보험은 본인과 가족을 위해서 어느 정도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보험을 너무 과하게 부담되게 준비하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은 보험은 저축이나 재테크가 아니라 불확실성에 대한 위험을 대비하는 것이라는 거 꼭 기억을 하고 있어야만 해요. 그래서 이 보험은 소비 지출로 계산을 하셔야 되고요. 절대 재테크 상품이 아니기 때문에 과하게 준비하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기준으로 죽을 때까지 정말 최소한으로 가입하셔야 하는 보험만 간추려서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정말로 많은 보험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먼저 어떤 보험을 가입해야 할까요? 보험의 종류는 상당히 많지만 여러분이 아시는 보험은 크게 실손보험, 그 다음에 질병을 보장하는 보험, 상해 사고를 보장하는 보험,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눠 볼 수가 있어요. 질병과 상해 사고에 대한 보장은 보통 종합보험이라고 해서 함께 판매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먼저 이 세 가지 보험 중 반드시 하나만 가입해야 한다면 저는 당연히 실손보험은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실손보험은 잘 아시다시피 실제 손해 금액에 대해서 보장을 해주는 것인데요. 입원했을 때는 최대 5천만 원, 그리고 외래 약제비는 20만 원까지 보장이 되고요. 우리가 진료를 하다가 보면은 이것을 넘는 경우가 사실은 그렇게 흔치는 않습니다. 물론 본인 부담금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최소 70%에서 80% 이상은 돌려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실손보험 하나만 있어도 웬만하면 진료를 볼 때 크게 부담 없이 다니실 수 있어요. 요즘 저희가 가입할 수 있는 4세대 실손보험은 이전 1, 2, 3세대 실손보다는 보험료가 낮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실손보험은 보험회사마다 보장 내용이 모두 똑같기 때문에 어느 보험사에 가입하시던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런데 아시겠지만 이 실손보험은 매년 갱신이 되고 나이가 들수록 비용은 조금 더 올라갈 수는 있어요. 4세대 실손을 기준으로 60세 남성의 보험료를 보면은 매달 39,390원 정도인데요. 보험료 예상 인상률도 한번 보면은 연령 증가만 반영한 보험료를 한번 볼까요? 65세가 되면 34,642원이 되고요. 여기에 이제 손해율까지 반영이 되어서 나오다 보면 6만 원대까지도 보험료가 올라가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인상폭이 만만치 않다고 피부로 직접적으로 느끼게 되는 건데요. 실비는 이렇게 갱신이 돼서 보장을 받기 원할 때까지 보험료를 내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하나만 가입을 해야 한다면 저는 실손보험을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실손보험을 가장 먼저 잘 준비를 했다면 이제는 질병보험과 상해보험을 준비해야 하는데요. 이 두 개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종합보험으로 묶여 있어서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다양한 많은 특약들이 있는 종합보험이다 보니까 정말 필수적인 항목들만 추려서 가입을 해야 하는데요. 그렇다면 종합보험에 가입할 때 반드시 고려해야 할 항목은 무엇일까요? 종합보험에 가입할 때 반드시 고려해야 할 항목으로 저는 세 가지를 손꼽고 싶은데요. 첫 번째, 발병률이 높은 것들 위주로 우선 가입해야 합니다. 두 번째, 향후 금전적으로 부담이 많은 것들 위주로 가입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최소한만 가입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다면 종합보험 가입 시 필요 없는 항목 세 가지는 또 무엇일까요? 종합보험에는 크게 필요 없는 항목들도 분명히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이 3대 질병 이후의 항목들은 빼셔도 무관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가지고 계신 보험증권을 한번 보시면 항목들이 정말 많이 가지고 계시죠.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사망률이 높은 질환은 어떤 거예요? 암과 뇌와 심장혈관 질환들입니다. 이 세 가지는 발병률도 높을 뿐만 아니라 걸렸을 때 치료 기간도 길고 상대적으로 비용도 엄청나게 부담이 되는데요. 그래서 이 세 가지 항목은 가급적이면 종합보험 안에 최소한이라도 꼭 가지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꼭 있어야 할 특약이 있다면 굳이 가입하지 않아도 되는 특약들도 있겠죠. 있으면 당연히 좋겠지만 없어도 큰 문제가 없는 대표적인 특약이 바로 저는 수술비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종합보험 항목에는 크게 진단비와 수술비가 있는데 말 그대로 진단비는 진단을 받았을 때 받는 것이고 수술비는 수술을 했을 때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보통 일반적으로 진단을 먼저 받고 그 이후에 수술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진단을 받는다고 해서 꼭 다 모두가 수술을 받는 것은 아니죠. 진단비만 넣으시고 수술비는 나중에 그 진단받은 그 비용으로 수술비로 쓰셔도 됩니다. 물론 이 두 가지 모두를 가입하실 여유가 되신다면 가입을 하시되 굳이 두 개를 무조건 다 가입을 하실 필요는 없다는 뜻으로 말씀을 드려요. 다음으로는 입원 일당에 대한 것도 한번 깊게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입원 일당이란 게 실제로 입원했을 때 하루당 받는 금액이잖아요. 그런데 입원 일당은 실제로 보험료도 비싸고 입원 시 받는 그 돈 자체도 정말 적습니다. 물론 가입금이 그대로 받게 되지만요. 그래서 효율적인 측면에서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입원 일당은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가 않습니다. 평범한 60세 여성분이 받으신 제안서인데요. 처음 제시받은 금액이 한 달에 보험료가 대략 21만 원이 조금 넘는 금액이셨어요. 물론 금전적으로 여유가 되신다면 이렇게 준비를 하셔도 좋지만 실비도 매년 오르는데 종합보험까지 이렇게 가져가는 건 언젠가는 분명 부담스럽게 느껴질 때가 분명 오시거든요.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을 기준으로 꼭 필요한 담보만 최소한으로 한번 갖추려 볼게요. 첫 번째, 암과 관련된 항목은 먼저 납입기간은 동일하게 20년 납, 최대 100세까지 보장이 되는 걸로 설정을 했고요. 이 중에서 꼭 하나만 들어야 한다면 당연히 암진단비죠. 암진단비는 일반암과 유사암이 하나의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유사암 진단비에는 갑상선 암이 포함되어 있고 아시는 것처럼 여성에게 발병률이 높은 만큼 정말로 잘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중복적으로 겹치는 것이 없이 구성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은데요. 그래서 가장 보장 범위가 넓은 암 진단비, 유사암 진단비 이렇게 두 개를 가입하시면 중복되는 항목이 전혀 없게 됩니다. 간혹 암 진단비는 얼마 가입해야 하나요? 라고 오히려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정답은 사실 없죠. 납입력, 가족력 그리고 기존에 가입한 암 진단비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본인만의 정답은 다 다르니까요. 암진단비 다음으로는 뇌와 심장 혈관도 준비를 해야 하시는데요. 뇌질환을 보장하는 특약 중에서는 뇌혈관 질환 진단비로 준비를 해야 합니다. 보장 범위, 그러니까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질병 코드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뇌혈관 질환 진단비로 구성을 하시기 바랍니다. 뇌혈관 질환 안에는 뇌졸중이 있고 또 그 안에 뇌출혈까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뇌출혈 따로, 뇌졸중 따로, 뇌혈관 질환 따로 이렇게 나눠서 가입을 하시는 것이 아니고 뇌혈관 질환 하나만 가입을 하시면 웬만한 뇌와 관련된 질환들은 모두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제안서는 60세 여성을 기준으로 기본형으로 설계한 것인데요. 요즘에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초건강체 플랜까지 등장을 하면서 입원 수술이 없이 건강하신 분들은 지금 보시는 이 제안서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준비할 수 있으니까 보험료는 우선은 보지 마시고요. 어떻게 특약들이 구성이 되어 있는지만 집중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심장과 관련된 항목들은 두 개의 보장 내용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무엇에 가입을 하는 것이 좋을까요? 심장혈관은 허혈성 심장질환이 큰 범위고요. 이 안에 협심증과 급성심근경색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둘 다 가입할 필요가 없고 허혈성 심장질환을 가입하면 협심증으로 진단받으면 가입금액 1,000만 원 보험금으로 지급을 받게 되고 급성심근경색일 때도 1,000만 원 동일하게 보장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두 가지가 다 다른 줄 알고 둘 다 가입을 하시는데 최소한만 가입하고 싶다면 여러분 허혈성 심장질환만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암이나 뇌혈관, 심장혈관 질환에 대해서 강조드리는 이유는 이런 병은 여러분 후유증도 많고 목돈도 많이 들어갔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돈이 많다면 모든 보장 내용을 다 가입하고 가입 금액도 크게 하는 것이 제일 좋겠지만, 그러면 당연히 상대적으로 보험료가 너무 높게 산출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연령이 낮건 높건 상관없이 가성비 있는 보험가입을 원하신다면 최소한으로 반드시 넣어야 될 보험과 보장 내용을 말씀드려봤습니다. 이렇게 꼭 필요한 것만 우선순위를 정해서 가입을 하니까 처음 보신 제안서보다 보험료가 더 많이 내려간 거 우리가 볼 수 있죠. 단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개인의 가족력이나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이 꼭 답이라고는 말씀드릴 수 없다는 거 참조해 주시고요. 개인의 각자 예산을 정해서 그 예산 안에서 우선순위를 정해서 적절하게 준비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노후에 실비 걱정 많으시죠? 오늘 제 영상 보시고 참조하셔서 여러분만의 정답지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보험 PT에서는 더 좋은 내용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일로부터 1년입니다.